그 유마경이라는 경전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유마거사가 이제 일체 모든 중생의 아픔을 대신해 가지고 아파서 몸져 누워요. 그 비슷한 얘기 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있죠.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힌 분 계시잖아요. 그 양반이 유마거사를 패러디했어. <laughs> 유마거사가 오백 년 앞에 사람이거든. 예. 하여튼 유마거사가 일체 중생의 병을 대신해 가지고 몸져 아파 누웠어요. 부처님의 제자들 천이백 명이 그 유마거사를 병문안하러 가야 돼. 근데 그 유마거사가 이제 도가 높아가지고 십 대 제자들, 부처님의 제자들도 막 이렇게 어려워할 정도로 큰 스승이었어요. 그래서 다들 이제 뭐야 이렇게 병문안을 가겠다라고 나섰는데 집이 너무 조그만한 거예요. 예, 이거 삼분의 일도 안 돼, 집이. 딱 한 칸짜리 조그만 오막집에서 이제 유마거사가 자, 살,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 다들 대중들이 이렇게 좁아가지고 천이백 명이나 넘는 대중이 있는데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유마거사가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라고. 예, 다 들어갑니다. 예, 여긴 한 삼천 명, 삼천 명 들어오겠지, 그러니까. <laughs> 다 들어올 수 있어. 좁아서 못 들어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꾹꾹 들어오시면 다 삼천 명 들어옵니다. <laughs> 예. 아, <clears throat> 지난주가 우리 동안거 결제였습니다. 한국 불교는 어, 조계종은 특히나 어, 조계종은 이제 안거제도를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져서 하고 있죠. 안거제도는 원래 부처님 당시 때부터 이어져 오던 어, 전통입니다. 안거가 뭐냐면 안, 편안한 안자에 거처할 거자 써요. 편안하게 산문 안에, 절 안에, 절문 안에 머물면서 스님들이 외출을 자제하고 수행하고 정진하는 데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기간이에요. 그걸 이제 구십 일 동안, 여름에 구십 일, 겨울에 구십 일 동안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큰 절에는요, 불국사 같은 큰 절에서는 안거 전날, 결제 전날, 시월 보름이 결제거든요. 그러니까 시월 열나흔 날 저녁에 방 짠다, 용상방을 짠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 있는 대중들이 다 모여가지고 올 구십, 겨울 동안거 구십 일 동안 자기가 뭔 소임을 살지, 무슨 일을 할지를 다 정하는 거예요. 절에 살려면 소임 없이는 살면 안 돼요. 절에는 이 부처님께 올라오는 쌀과 공양물들이 다들 정성을 모아가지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쓸 수 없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꽁으로 먹고 마신다 생각하면은 큰 보, 큰 업을 짓는 거고 큰 빚이 돼요.
그래서 절에서는 이 스님들조차도 먹고 마시는 거를 함부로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소임을 자기가 하는 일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소임을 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소임을 짤 때는 보면 이제 제일 위에는 조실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일 밑에 시자들까지 이렇게 쭉 다 짜요. 그리고 이제 제일 위에 선배 스님들부터 소임을 골라서 내려오거든요. 나는 뭐 할게, 나는 뭐 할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와요. 그 중에 인기 있는 소임 하나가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소임, 소임 이름을 정두라고 해요. 정두. 정두, 깨끗할 정자에 머리 두자 쓰는데 그 정두가 뭐냐면요, 변소 청소하는 사람입니다. 예, 예, 예. 변소 청소가 사실 지저분하고 가장 천한 일일 것 같지 않습니까? 천하고 힘든 일일수록, 절에서 하는 일 중에서 천하고 힘든 일일수록 지은 복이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옛날 스님들은, 요즘에는 이제 조금 밑으로 내려오긴 내려왔습니다, 정두가. 근데 옛날 스님들은 조실급 되는 스님들이 정두를 맡았대요. 위에서 얼른 정두 가져가 버립니다, 자기가. 예, 내가 복 많이 지을 거라고. 예. 그런 얘기는 부처님 당시에도 나오잖아요. 제가 그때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의 제자 비구 가운데, 비구 스님 가운데 병이 나가지고 옴짝달싹 못하고 누워있는 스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 스님이 이제 옴짝달싹을 못하니까 똥오줌을 그냥 누워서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옆에서 도반들이 좀 치워주다가 나중에 너무 더러워지니까 전부 다 코를 막고 그냥 안 도와줘. 그러니까 똥범벅, 오줌범벅이 돼가는 거예요. 그거를 부처님이 아시고 부처님이 직접 손수 다 닦이고 씻기고 해가지고 옷을 다 갈아입힙니다. 그러니까 아난이 보고는 깜짝 놀라죠. 부처님이 어? 그 더러운 일을 하고 계시니 얼마나 저 황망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부처님이 그만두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막 그 수건을 뺐더니까 부처님께서 톡 치면서 놔둬라 이러신단 말이지. 예. 그러니까 당신이 다 하셔요. 다 하시고 나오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물어요. 아니 부처님, 그 지저분하고 힘든 일을 왜 손수 다 하십니까? 제자들을 시키시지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여래가 복 짓는 일을 방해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예. 부처님은 복과 지혜가 부족하신 분, 그래서 양족존이라고 불러요. 두 가지가 다 만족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복과 지혜가 충족돼가지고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아, 우리가 봤을 때는. 근데 여래께서도 복을 또 짓는다고 그 더러운 일을 하신단 말이지. 그러니까 아난이 물어요. 아니 부처님은 양족존이신데 무슨 복을 또 짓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복은 다른 것은 다다익선이 안 돼요. 보통 다다익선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데 사실 다른 거는 많아봐야 사실은 좀 방해되는 게 많습니다. 돈도 너무 많잖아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영국에서 어, 실험을 했대요.
일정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 여러 나라 사람들한테 돈을 만 달러를 줬답니다. 백몇십만 원이니까 천몇백만 원입니까? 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천만 원 정도를 그냥 공돈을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삼 개월 안에 써라 라고 하고 이제 행복이 얼마나 증장하는지를 본 겁니다. 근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 그거 줘도 안 행복해. 예. 그거 줘도 안 행복해. 돈이 좀 없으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참 유용하게 쓰여가지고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돈 많은 사람들은 뭐 그거 있으나 없으나 뭐. 예, 그게 그건데 뭐. 맛있는 음식 매일 먹어봐요. 맛 없습니다. 예. 초콜릿 계속 먹어봐야, 어, 사탕 먹어봐야 안 달아. 예? 쓴 거 자꾸 먹고, 먹고 있다가 사탕 하나 딱 주면 아, 기가 막히게 달지. 예? 그러니까 돈 많은 거는 좋은 것이 아니에요. 다다익선은 아닙니다. 다다, 다다익선에 해당되는 게 딱 하나가 뭐냐면 바로 복입니다. 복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예. 그거는 적재적소에 쓰이거든요. 어, 돈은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면 적재적소에 못 쓰는데 복은 적재적소에 쓰여요. 그래서 복 짓는 것을 방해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혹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게 복을 짓는데 아주 조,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비구 스님이 아프다면 <laughs> 그 부처님 말씀하신 거예요. 비구 스님이 아프다면, 그러면 그 스님 아프다 하면 얼른 뭐 하나 뭐 챙겨줄 거 없는가 얼른 살펴봐야 돼. 다른 사람 챙겨주기 전에. <laughs> 근데 나는 지금 안 아파. 그 참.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정두라는 소임을 원래는 큰 스님들이 이렇게 많이 하셨었는데 지금은 뭐 정두 소임을 잘 안 보죠. 우리 저 총무보살님이 천곡사 오시기 전에 제가 이제 막 다른 절들 좀 많이 견학하라고 다른 절들을 보내면 항상 보살님이 화장실 청소를 도맡아서 다 하셨었거든요. 예. 그리고 천곡사 오고 나서도 한동안은 제가 화장실 청소했었습니다. 예, 우리 대중들 쓰는 화장실. 예. 이렇게 화장실 청소하는 게 참 큰 복이 돼요. 어, 이 절에서 그렇게 이제 뭐 하는 일들이 복이 되니까 제가 이제 우리 천곡사에 예전에는 자원봉사 하신다 그랬는데 지금 자원봉사란 말 쓰지 말고 정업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다들 정업한다, 정업한다 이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어, 정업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우리 총무보살님이 이제 이런 과일하고 이런 것들을 좀 챙겨드려요. 절에다가 보시하는 것만큼 복된 게 뭐냐면요, 절에서 주는 것을 가져가는 겁니다. 예, 그게 복, 엄청 복스로, 복된 음식이에요. 이게 이제 제가 천수경 끝나면 사실은 얘기를 해야 되는 문제인데 살짝만 얘기를 해드리면, <laughs> 그 우리가 아까 저 예불 하고 중간에 제가 조금 앉아 계세요라고 하고 내가 저, 저기 요령으로 흔들 때 있죠. 그때 진언을 외우는데요. 그 진언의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올린 이 사바세계의 음식이 하늘 세계의 음식으로 변화하는 진언이에요. 예, 천상의 음식으로 변하는 진언. 그리고 이 한 개의 음식이 수많은 음식으로 변하는 진언이고, 또 물이 감로수로 변하고 그 감로수가 다시 우유, 젖으로 변하는 그런 진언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변화시켜서 부처님께 공양 올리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그렇게 변화시켜서 부처님께 올렸던 공양을 우리가 나눠 먹으니까 그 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어, 인도에, 인도가 땅이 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이 교화하셨을 당시에 부처님이 활동하셨던 지역은 일, 인도의 북부 지역이었어요. 근데 이제 부처님이 교화를 많이 하시다가 남쪽 지방으로 좀 교화를 가셔야 되겠다라고 해서 아난을 데리고 가신 거예요. 근데 남쪽 지방 사람들은 성질이 좀 포악했나 봐. 그러니까 다들 걱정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 그 가면 고생 많이 하신다. 아직 불교가 뭔지도 모르고 부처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부처님 가셔가지고 해봐야 말귀도 못 알아들을 텐데 그 가시지 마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부처님께서는 그래도 가시거든요. 법을 알려줘야 된다고. 근데 가가지고 처음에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요. 부처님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공양 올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스님들은 주는 대로 먹어요. 예, 그러니까 스님들은 가리면 안 돼요. 나는 채식주의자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스님들은 주는 대로 먹어야 돼. 예, 그게 부처님 가르침이야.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제 스님들은 고기 못 먹는다라는 관념이 생긴 이유가 인, 중국에서 이제 그렇게 규칙이 만들어져서 그렇게 된 거고, 원래는 우리 부처님 제자들은 주는 대로 먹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주지 않으면 못 먹는다는 말이에요. 예. 안 주면 우리는 못 먹어요. <laughs> 예. 부처님이 그렇게 제정하셨어요, 법을. 그러니까 당신도 그 남쪽으로 유행을 가셨는데 제자 그 신도들이 없으니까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 먹고 며칠을 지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아난이 금기를 깨고, 그 부처님 제자가 뭐 음식을 이렇게 자기가 막 직접 하는 거 이런 거 농사 짓고 이런 것도 사실 안 돼요, 스님들은 원래. 근데 하여튼 자기가 직접 이렇게 뭐 나무 뿌리를 캐가지고 부처님께 공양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벼에 이제 나무 뿌리하고 그다음에 뭐 농사 짓고 벼 추수하고 난 뒤에 남은 그런 알갱이들 주워가지고 부처님께 올렸는데 얼마나 아난 입장에서는 마음이 아파요.
좋은 음식 드리고 싶은데, 배 굶고 계신데 좋은 음식 드리고 싶은데 못 드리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막 눈물을 질질 흘립니다. 아난이, 아이고 부처님께 내가 이런 나쁜 음식을 올리니까 내가 너무 마음이 상합니다 하면서 우니까 부처님께서 이게 내가 먹은 어떤 음식보다 맛있다라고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아난이, 아이고 부처님 그 뭐 괜히 그냥 겸양으로 내 위로한답시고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사기치지 마세요. 이래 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안 속습니다 이러니까 부처님께서 그럼 니 한 먹어봐라 그러면서 이제 당신 이 사이에 끼어있던 이파리, 예, 풀 이파리, 아, 저, 저 풀뿌리, 풀뿌리 하나를 깨서 먹어보라고 주신 거예요. 그걸 먹어본 아난이 깜짝 놀랍니다. 지금까지 먹었던 어떤 지상의 음식보다도 맛있거든. 예, 그게 부처님의 위력이에요. 부처님의 위신력. 예. <laughs> 예. 그게 우리 지금 살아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올리는 것은 아니지만 법신불인 이 법당 공간에 있는 불보살님들에게 공양 올리는 음식들이고, 스님이 정성스럽게 진언을 해가지고 한 번 더 전환시킨, 업을 전환시킨 그런 음식들이니 이 음식 나눠 먹는 게 얼마나 위대한 공덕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절에 보시하는 것만큼 받아가는 것도 참 복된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주는 것도 좋아하지만 받는 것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예. 주는 거하고 똑같이 받는 거 좋아해. 또 절에서 보시하는 것도 하고 똑같이 받아가는 것도 아주 복된 일입니다. 예. 이만큼 복된 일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절에 거 가져가면 좋다고 해놓으니까 다들 막 눈이 벌게져가지고 <laughs> 눈이 벌게져가지고 막 저거 막 다른 사람보다 내가 뭐 더, 더 많이 가져갈 끼라고 막 이렇게 막 달려들고서 막 빼들어갈 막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 그 소중한 줄을 알고 또 그 소중한 것을 어떻게 내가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인지를 사실은 우리가 배워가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 주지 않은 것을 가져가면 도둑질이죠. 예, 주지 않은 것은 가져가는 도둑질이에요. 주는 것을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절에서 이 가져오실 때는 이렇게 부처님께 올리는 거니까 소중하고 좋은 것들을 올리시면 되고요. 가져가실 때는 항상 주의, 이제 주지스님이 시키니까 종보살이 나눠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절에서 나눠주는 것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좋아 보인다고 씩 가져가면 안 돼. <laughs> 예, 절에서 가져가는 건 좋다고 그래갖고 그냥 가져가면 그건 도둑질이 되고 좋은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줄 때도 복 짓고 가져가실 때도 복 지으셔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절에서 부처님이라는 이 존재를 모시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대로 배워서 그 가르침대로 행해가지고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절이에요. 그러니 절에 하는 보시와 절에서 짓는 공덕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예. 그러니까는 요게 세속적인 다른 어떤 복들 짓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복이에요. 절에서 짓는 복은. 그러니까 그 복을 짓는 것에 좀 어, 이렇게 지혜롭게 잘 지어 가시기를. 예, 잘 짓고 또 실수해가지고 잘못 생각해가지고 또 말아먹지 말고. 예? 자비와 지혜, 지혜와 자비, 원화조득 지혜와 원화속도 일체중 두 개를 얘기를 했습니다. 지혜와 자비를 갖추어야, 그래야 복과 지혜가 함께 증장이 되어서 그래서 내가 진짜 행복한 길로 바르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지혜만 기른다든지 혹은 복만 기른다든지, 불교를 학문으로 공부하는 사람은 지혜만 기르는 것이고요. 그거는 모르겠고 그냥 부처님 부처님 부처라는 신한테 계속 어, 어, 저 불전 놓고 막 뭐 과일 갖다 놓고 떡 갖다 놓고 쌀 갖다 놓고 계속 기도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기도만 뭐 주구장창 하는 거는 복만 닦는 거예요. 그 두 개 다 어리석은 짓입니다. 두 개가 함께 가야지만 원만한 그 원만한 행복을 이룰 수가 있어요. 원만한 행복을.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내용, 원화조득 지혜안은 지혜를 기르는 것이고, 원화속도 일체중은 일체중생을 다 구제하겠다는 말은 자비로운 마음이고, 그 자비로운 마음이 바로 복을 짓는 씨앗이 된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거, 나무 대비 관세음. 나무는 무슨 뜻인지 확실하게 나무라는 말 나오면은 제가 알려드린 그거 딱 생각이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됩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선방편. 내가 원컨대 내가 속히 바른 좋은 방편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방편. 방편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절에서는 많이 쓰긴 쓰는데 사실은 소, 세속에서는 쓸 일이 잘 없죠. 이제 뭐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방식, 방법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도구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어, 바른 깨달음을 얻어서, 바른 지혜를 얻어서 내가 지혜의 안목을 가지고 완전하게 행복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 행복해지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공부하는 방법, 예, 기도하는 방법, 수행하는 방법을 잘 받아야 된단 말이지. 잘 그걸 배워야 된단 말이지. 그냥 그러니까 이거야. 서울을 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도 한 장 없이, 내비게이션 하나 없이 서울을 찾아가는 거 하고, 지도 가지고 그 지도를 보는 방법을 잘 배워서 가는 거하고 어느 게 잘 도착하겠습니까?
음. 지도도 가지고 내비게이션도 가지고 나침판도 들고 그렇게 가는 것, 그렇게 갈 길을 위해서 준비가 잘 돼 있는 것이 바로 좋은 방편입니다. 예. 그 좋은 방편이 뭐냐? 바로 완전한 깨달음으로 가고 완전한 행복으로 가는데 가장 좋은 방편이 뭐냐? 바로 신묘장구 대다라니라는 말이에요. 선방편이라는 것은 지혜와 자비, 복과 지혜가 함께 갖추어져 있는 토양 위에서 거기에서 신묘장구 대다라니라는 방편을 함께 써요. 야, 그러면은 서울 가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를 다 마친 거예요. 지도, 그 다음에 무슨 뭐 내비게이션, 나침판, 거기에다 차도 좋은 거 하나까지 샀어, 샀어. 예. 이제 가면 돼. <laughs> 가면 서울 그냥 도착하는 거야, 이제. 어, 두 시간이면. 서울까지 두 시간인가? 네 시간입니까? 예. 어쨌든 간에 네 시간이면 간답니다. <laughs> 그게 선방편입니다. 또 넘어가서 나무 대비 관세음 원야, 원화 속승 반야선, 이렇게 바, 예, 반야선 이렇게 나침반까지 잘 가지고 이제 아까 방금 말한 대로 차를 가지고 타, 타고 가야지. 그게 반야선, 반야의 지혜입니다. 아, 지혜의 배입니다. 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경전에서는 고해라고 불러요. 고통의 바다. 참 그 표현을 잘했어요. 제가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삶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파도가 일렁이고 있는 것을 맞서가는 거예요. 좋은 파도, 나쁜 파도, 행복했던 파도, 불행했던 파도, 옳은 파도, 그른 파도, 니 거, 내 거. 모든 파도들이 그렇게 끊임없이 부처님께 와서 빌어요. 아이고, 내 아들 대학 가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 며, 며칠 뒤에 수능이다. 예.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다른 아들 떨, 떨구고 내 아들 붙게 해주세요. 예? 그래 기도하면은 끝난, 좋은 대학 들어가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러면 막, 막 서울, 서울대학만 들어가면 끝이라 아마. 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놈은 무슨 끝이야. 이제 취직해야 돼. 예? 또 내 아들 좋은 데 취직만 하게 해주세요. 그것만 해주면 됩니다. 취직 막 기도를 해. 그러면 끝날 줄 알아서 취직했어. 그러면 끝난 줄 알았어. 그것도 아니라. 예? 뭐 진급해야 되고 결혼해야 되고, 예? 한도 끝도 없이 생기죠. 자꾸 파도예요. 조금 힘든 고비를 넘겨서 조금은 행복하다 싶은데 또 또 그 좀, 좀 있으면 그 행복이 얼마 가지 않고 다시 또 고통으로 와요. 일체 모든 것은 싹 다 변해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 고통입니다. 지혜롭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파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파도는 원래 그렇게 치는 거예요. 세상 일은 그렇게 즐겁고 괴롭고 힘들고 좋은 일들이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내가 바라보는 시선이 문제예요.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서핑하는 사람들은요, 높은 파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높은 파도만. 그 다른 사람들은 높은 파도 치면은 고기 잡는 사람들은 힘들어요. 높은 파도 때문에. 근데 서핑하는 사람들은 파도 기다린단 말이지. 어떻게 바라보느냐예요. 파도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고통과 뭐 즐거움과 그런 시험, 뭐 괴로움 이런 것들은 문제가 없어요. 그것을 내가 어떻게 쓸 것이냐. 내가 지금 주인이에요. 그 망망대해의 파도 위에서 서핑보드 하나 잡고 그 위에 우뚝 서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나예요. 그 내가 결정합니다. 저 파도를 어떻게 쓸 것인지. 예. 그게 바로 지혜예요. 음. 그래서 고통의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의 배이에요. 어, 지혜의 배. 어. 반야선. 요 이제 비슷한 단어 하나 있어요. 반야선하고 비슷한 거. 반야용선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반야용선. 어, 저는 요거 뭐 그 반야용선 잘 안 쓰는데, 사십구제 지내면 그 영가 이제 태우고 그 이렇게 배 모양 조그만한 거 있어. 거기에다 영가 위패하고 사진하고 모시고 이렇게 소대 갈 때 이렇게 모시고 갈 때 있어요. 저도 한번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썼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안 쓰는데 그 별로 안 이렇게 그 형식적인 거라고 난 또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냥 안 하는데, 반야용선이 뭐냐면요, 그거는 용이 앞뒤에서 호위를 하고 있는 반야선인데, 반야용선의 용도는 이 사바세계를 건너서 극락세계로 나아가는 데 쓰입니다. 예. 여기서 이 반야선은 극락세계로 가는 것이 아니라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것, 예, 그것이 목적이에요. 근데 반야용선은 극락세계로 건너가는 겁니다. 왜 극락세계로 건너갈 때 반야용선이 필요하냐면요, 비슷한 이유인데 경전에는 그렇게 나와요. 중생은 나라는 집착을 가지고 그것이 똘똘 뭉쳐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모이고 모이고 뭉치고 뭉쳐서 업의 덩어리가 돼서 그것이 너무너무 무거워가지고 마치 돌덩이는 바다에 뜨지 않는 것처럼 고해에서 뜰 수 없다. 예. 여러분들 마음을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알 겁니다. 예. 어, 미운 놈이 있어. 그, 그 미운 놈 생각하면 딱 지금, 지금 딱 생각하면 빡 막 이렇게 빡 뒷, 뒷목 딱 막 열받죠? 미운 놈 생각하면 그 마음으로 어떻게 홀가분해질 수 있습니까? 예.
좋고 나쁨, 옳고 그름, 니꺼 내꺼라는 그런 분별심을 가지고 좋은 것만 취하려고 하고 싫은 것은 피하려고 하고 네 거는 필요 없고 내 것만 챙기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고는 그 욕심이 똘똘 뭉쳐져 가지고 홀가분할 수가 없어요. 좋은 곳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방편으로 써주신, 만들어주신 반야용선을 타야지만, 그래야지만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갈 수 있다. 그래서 반야용선 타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경전에는. 근데요, 굳이 예, 그거 안 타도 그 똘똘 뭉친 업이 그냥 한 방에 사라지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바른 지혜예요. 예. 바른 지혜만 갖추어지면 그 똘똘 뭉쳐져 있던 그 미움, 미운 새끼 딱 생각하면 막, 딱, 막, 막 똘 뭉쳐져 가지고 확 가라앉는 거 있잖아. 그게, 예? 그 마음이 지혜만 생기면 그 마음이 그냥 풀어져 버려요. 미움으로 보이지 않고요, 안타깝게 보여요. 안, 미움은 안타까움으로 변해야 합니다. 예. 미움은 안타까움으로 변하고 괴로움은 행복으로 변합니다. 예. 하, 뭐, 뭐 예를 들어서 이거야. 아이고 무릎이 무릎이 아프다. 무릎이 아픈 데만 묻혀가지고 있으면 무릎 아픈 것 때문에 온 세상이 짜증나 막. 막. 손자가 와도 보기 싫고 막. 응? 무릎 아파 죽겠는데 와가지고 막 알아달라 해서 그러면 짜증나. 예. 근데 하, 이거 어떻게 칠십 년 쓴 몸뚱아리가 무릎만 아프노? <laughs> 야, 이 무릎 아프다는 것 자체가 바로 축복이구나. 예. 바로 행복으로 바뀌잖아요. 예. 괴로움은 행복으로 전환됩니다. 지혜만, 지혜만 있으면 그 모든 괴로운 것들이, 괴로울 만한 것들이 전부 다 행복한 소스로, 행복의 소스로 변합니다. 그래서 업이 확 가벼워져요. 그렇게 되면 반야용선 필요 없어요. 예, 굳이. 음. 어쨌든 요 반야선이라는 말은 뭐 반야용선이라고 해도 사실은 무관합니다. 어쨌든 뭐 그거를 타고 고통의 바다를 건너가는 거니까 어, 방편을 가지고 건너가는 도구로 쓰이는 거예요. 마치 여기서 지금 서울 갈 때 케이티엑스 타는 것처럼, 예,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얼른 반야용, 반야선을 타겠습니다. 예. 이까지만 하지 뭐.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소화 안 된다. 소화 안 돼. 가, 가다 잊어버리는 건 좁게 해도 가다 잊어버려. <laughs> 좁게 해도 가다 잊어버려. 가다 잊어버리는 건데 문제가 안 돼. 가다 잊어버리고 다음 주에 또 들으면 돼. 예. 공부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스님들이야, 우리 같은 스님들이야 배우고 잊어버리면 꿀밤 맞고 혼나지만 어, 한참 많이 두드려 맞았습니다. 잊어버린다고. 못 외우면 두드려 패고 하거든요, 선배 스님들이. 우리야 그렇게 공부했지만 신도분들은 살아있는 스승 옆에 있고 하니까 그냥 와서 들으면 돼. 와서 듣고 잊어보고 듣고 잊어보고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반야용선 타고 있어. 예. 그러니까 스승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스승이 없으면 그건 또 안 돼. 예? 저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십시오. <laughs> 질문.